안녕하세요. 읽어봄입니다. 오늘은 신소야 님이 쓴 제주에서 요가를 합니다 라는 책 이야기를 해볼게요. 제주에서 요가를 합니다는 오름이나 해변이나 사려니 숲길 같은 제주도 자연에서 요가하는 사진, 요가 자세 소개, 짧은 에세이, 비교적 많은 여백으로 이루어진 책이에요. 이 책 바로 전에는 아무튼 요가라는 책을 읽었는데 두 책의 개성이 뚜렷해요. 아무튼 요가의 저자는 운동과는 거리가 먼 삶을 살다가 30살에 요가를 시작했어요. 이 책에는 사진이 없는 대신 저자의 경험과 그 속에 담긴 정보가 많아요. 그래서 알게 되는 것이 많고 신기했어요. 반면에 제주에서 요가를 합니다의 저자는 20대 초반에 요가를 시작했지만 원래도 운동을 좋아하고 잘해서 보디빌딩 선수와 트레이너로 오래 일했던 분이에요. 학창시절 내내 체육부장이었고 수학여행을 가면 장기자랑 시간에 항상 반 대표로 나가 춤을 췄고 초등학교 때부터 육상선수로 활동했대요. 이 책은 좀 더 감성적인 편이에요. 사진을 감상하고 여백에서 쉬어가면서 잔잔하고 부담 없이 읽을 수 있었어요. 우연히 고른 두 책이 이렇게 개성이 다르니까 재미있어요. 많은 사람이 꿈꾸는 곳에서 요가 강사로 일하고 있다거나 하루에도 몇 시간씩 운동했고 치열하게 살아왔다는 점은 비슷하지만요. 제주에서 요가를 합니다의 저자는 언니가 위암으로 죽고 나자 자신이 건강을 챙기는 트레이너면서도 가족을 지키지 못했다는 죄책감에 앞으로 무얼 하고 살아야 하나 고민하게 됐어요. 그래서 힘든 마음을 달래려고 제주도에 갔대요. 그런데 제주공항에서 처음 만난 제주도 토박이 남자와 35에 결혼하게 될 줄은 아무도 몰랐던 거죠. 그 뒤로 저자는 제주도에서 운동재활 전문센터를 열고 인공수정을 통해 쌍둥이 두 딸을 낳고 플라잉 요가로 출산 후에 몸을 회복시키고 이제는 대학원에서 생리학을 공부하고 있대요. 그런 이야기들 사이에는 제주도 4.3 사건이나 초등학교에서 하는 마을 체육대회, 노을이 아름다운 곽지 해수욕장 등 제주도의 문화와 역사와 자연, 제주도에서 요가를 하며 감사하는 삶이 섞여 있어요. 깊은 이야기지만 너무 진지하고 무거운 느낌이 아니라 가만히 앉아 눈을 감고 심호흡할 때처럼 차분하고 편한 마음으로 읽을 수 있었어요. 이 책에는 나무 자세나 물고기 자세처럼 요가 자세를 알려주는 쪽도 있어요. 어릴 때도 잡지에 스트레칭이나 운동 동작이 소개되면 나중에 따라해야겠다고 스크랩만 열심히 해놓고는 잊어버렸는데 어른이 된 지금도 글과 사진을 보며 혼자 운동하지는 못하고 있어요. 가끔 집에서 요가를 할 때도 책을 보면서 하거나 혼자 순서를 외워서 한 적이 없어요. 선생님의 목소리와 동작이 있어야 그나마 몸을 움직이게 돼서 꼭 영상을 틀고 해요. 하지만 운동을 좋아하거나 사진을 보고도 잘 따라하는 분들이라면 이 책을 보면서도 따라할 수 있을 거예요.
한 번이라도 요가를 해봤다면 낯익은 자세도 꽤 있을 거예요. 제주도에서 쌍둥이 두 딸의 엄마로, 제주도 토박이 남편의 아내로, 사업가로, 대학원생으로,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으로 요가하며 살아가는 40살 저자의 삶이 담긴 에세이가 궁금하다면 제주에서 요가를 합니다가 좋은 선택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